고이 마더텅 생명과학 어, 전국연합학력평가 기출문제 어, 십오 번 문제 다인자 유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문제를 한번 읽어볼까요? 자, 가를 결정하는 세 개의 유전자는 각각 대립유전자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 large D small d를 가진다. <coughs> 다음에 가의 표현형은 유전자형에서 대문자로 표시되는 어, 대립유전자 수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요. 어, 대문자로 표시되는 대립유전자의 수가 다르면 어, 표현형이 다르다, 이렇게 돼 있지, 그지? 자, 그래서 지금 남자 P의 경우는 지금 상반 연관에 그 다음에 D 형질이 독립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여자 Q의 경우는 어, 하나가 비어 있네, 그지? 하나가 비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문제를 풀 때, 자, 먼저 뭘 해야 되냐면, 이제 다인자 유전에서는 대문자 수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라고 얘기했지, 그지? 그래서 일단은 남자가 만들 수 있는 이제 생식 세포를 한번 우리가 한번 봅시다. 그런데 지금 어, 대문자 어, 수에 의해서, 그지? 어, 생식세포도 결정이 되니까 어, 이거는 이제 대문자 수만을 좀 표현해 볼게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하나를 가져오면 large small b, large D니까 대문자가 여기서는 두 개짜리, 맞지? 생식세포. 그 다음에 이렇게 했을 때는 대문자가 한 개짜리, 또 이렇게 했을 때는 대문자가 두 개짜리, 자, 이렇게 또 했을 때는 대문자가 한 개짜리, 그지? 자, 그래서 일단은 어, 남자 P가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는 어, 대문자 수가 이일이일 이렇게 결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자의 경우에는 이 기역이 large B일 수도 있고 또는 small b일 수도 있잖아, 그지? 그러면 어, 이 각각의 경우를 생식세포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생식세포를 만들 때, 자, 일단 처음에는 large B일 경우야, 그지? large B일 경우, 니은이 large B일 경우 생식세포를 보면 대문자가 몇 개가 나옵니까? 대문자가 세 개. 그 다음에 얘와 얘 만나면 대문자가 두 개. 그 다음에 얘와 얘가 만나면 대문자가 또 두 개. 그 다음 마지막 얘와 얘가 만나면 대문자가 한 개. 그래서 생식세포가 이게 어, 대문자 세 개짜리, 두 개짜리, 한 개짜리 이런 형태가 나오고요.
맞습니까? 그 다음에 만약에 small b일 경우에 만들어질 수 있는 생식세포가, 자, 이게 small b면 자, 얘하고, 그죠? 얘 대문자 하나에다 대문자 대문자 두 개짜리, 그 다음에 대문자 하나, 대문자 하나밖에 없네, 한 개짜리. 이렇게 이렇게 만나면 대문자 두 개짜리, 그 다음에 대문자 한 개짜리. 자, 그러면 자, small b를 선택했을 때 생식세포는 자, 이렇게 나오지, 그지? 자, 그러면 결국은 교배가 되었을 때 지금 이 문제는 어, 또 포인트가 뭐냐면, 자, 피큐에서 A가 태어날 때 A에게서 나타나는 표현형의 최대 가지수가 네 가지, 종류가 네 가지가 나오게 돼야 돼. 그러면 자, 만약에 만약에 자, 자, 기역이 small a라고, 그지? small 어, 기역이 small 기역이 small b라고 가정했을 때 small b라고 만약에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small b는 얘지, 그지? 그러면 자, 요거를 했을 때 표현형이 네 가지가 나오는지를 봐야 되지, 그지? 그러면 남자의 경우 세로로 쓸게요. 이, 일, 이, 일. 여자의 경우도 이, 일, 이, 일이야. 그러면 자, 요거 사, 요거 삼, 사, 삼이고 얘 삼, 이, 삼, 이가 되고 요거 사, 삼, 사, 삼이 되고 요거 어떻게 됩니까? 삼, 이, 삼, 이 이렇게 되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 순서대로 사, 삼, 이 몇 가지? 여기에서는 표현형이 세 가지밖에 나오지 않지. 그지? 아, 그러면 조건의 표현형이 최대 네 가지가 나와야 되니까 아, 이 지금 small b로 가정했을 때 이 내용은 뭐가 있다? 모순이 있지, 그치? 그래서 안 된다라는 얘기야. 그치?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뭐가 기역이 뭐라고 확정이 되는 겁니까? large B라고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또 교배를 시켜봅시다. 자, 이쪽을 남자 P, 여기를 Q. 남자의 생식세포는 이, 일, 이, 일이고 그 다음에 large B를 선택해야 되니까 삼, 이, 이, 일 이렇게 되잖아, 그지? 뭐 오, 사, 사, 삼. 얘는 사, 삼, 삼, 이. 얘도 오, 사, 사, 삼. 그 다음에 사, 삼, 삼, 이 이렇게 되잖아, 그지? 그럼 이 경우에 자, 우리가 또 뭘 찾아봅니까? 오짜리, 사짜리, 삼짜리, 이짜리. 어? 여기에서 표현형이 몇 가지가 나왔습니까? 표현형이 네 가지가 나왔잖아, 그지? 아, 그러면 이 조건에 맞네, 그지? 그래서 기역은 일단은 large B가 되는 거고요. 그럼 여기에서 태어날 수 있는 자, 경우의 수가 전체가 사 곱하기 사잖아, 그지? 그럼 전체 열여섯 개 중에서 표현형이 small a의 표현형 Q와 같을 확률이야, 그지? Q는 대문자가 총 몇 개 있는지 한번 세볼까요? 대문자가 대문자가 하나, 둘, 셋, 네 개야, 그지? 아, 그러면 대문자가 네 개인 경우를 <clears throat> 여기서 찾아야 되겠지, 그지? 자, 조금 진한 걸로, 파란 걸로 할까요? 자, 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잖아, 그지? 아, 그러면 여섯 개입니다. 약분하면 이, 팔에 십육, 이, 삼, 오, 육, 팔분의 삼이 나오겠네. 그래서 정답은 팔분의 삼입니다. <coughs> 잘 알겠죠? 네, 감사합니다.